오늘은 저희들이 시편 칠십육 편을 함께 묵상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묵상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 어떻게 개입하시는지, 그리고 우리가 이러한 하나님의 개입에 어떻게 응답하는지에 관해서 함께 생각하고 묵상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편 읽으실 때 평소 하시는 대로 한 구절 읽고 약 사, 오 초간 침묵을 통해서 묵상하고 또 마음에 새기는 시간을 갖습니다. 시편 칠십육 편 아삽의 시, 인도자를 따라 현악에 맞춘 노래. 하나님은 유다에 알려주셨으며 그의 이름이 이스라엘에 알려지셨도다. 그의 장막은 살렘에 있으며 그의 처소는 시온에 있도다. 거기에서 그가 화살과 방패와 칼과 전쟁을 없이 하셨도다. 주는 약탈한 산에서 영화로우시며 존귀하시도다. 마음이 강한 자도 가진 것을 빼앗기고 잠에 빠질 것이며 장사들도 모두 그들에게 도움을 줄 손을 만날 수 없도다. 야곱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꾸짖으심에 병거와 말이 다 깊이 잠들었나이다. 주께서는 경외받을 이시니 주께서 한번 노하실 때 누가 주의 목전에 서리이까? 주께서 하늘에서 판결을 선포하심에 땅이 두려워 잠잠하였나니 곧 하나님이 땅의 모든 온유한 자를 구원하시려고 심판하러 일어나신 때에로다. 진실로 사람의 노여움은 주를 찬송하게 될 것이요 그 남은 노여움은 주께서 금하시리이다. 너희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께 서원하고 갚으라. 사방에 있는 모든 사람도 마땅히 경외할 이에게 예물을 드릴지로다. 그가 고관들의 길을 꺾으시리니 그는 세상의 왕들에게 두려움이시로다. 아멘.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면은 아브라함과 모세와 다윗의 삶 속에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그들의 삶 속에 깊이 개입하시고 그들을 인도하셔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아름다운 열매들을 맺게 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그들만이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와 이스라엘 민족의 한 사람 한 사람의 삶 속에 하나님께서 개입하셔서 그들을 구원하여 주시고 광야에서 인도하시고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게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민족들은 그러한 자기 자신의 경험을 통해서 하나님을 점점 알아가게 되었습니다. 사 절과 육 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역사에 나타나셔서 그들을 적들로부터의 공격으로 구원하신 그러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특별히 이야기는 이사야서 삼십칠 장에도 나오는 이야기로서 앗수르가 쳐들어왔을 때 하나님께서 개입하셔서 이스라엘의 큰 승리를 이루게 하신 구체적인 사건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사 절은 이해하기가 쉽지 않은 구절입니다. 주는 약탈한 산에서 영화로우시며 존귀하시도다. 이것을 영어 엔아이브이 버전에 보면은 하나님께서는 산짐승이 가득한 그런 활기차고 풍성한 산 속에서 존귀함과 영광을 받으신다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즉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축복하여 주셔서 그 풍성함 가운데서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신다는 그러한 이야기입니다. 영어에 보면 enthusiasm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열심, 열정, 그리고 어떤 일을 이루려는 그러한 힘 같은 것을 말합니다. 그런데 이 enthusiasm이라는 이 단어의 어근을 보면은 en, 안에서, 그리고 theu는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안에서 거기서 솟아오르는 활력과 힘과 열정을 통해서 놀라운 그런 성취들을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삶 속에도 하나님께서 영감을 부어주시고 열정을 부어주시고 열심을 부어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의미 있고 보람 있는 하나님을 위한 그런 선한 일들을 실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것을 봅니다. 오늘 본문 칠 절서부터 구 절까지 보면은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이스라엘 민족만이 아니라 온 세상을 통치하시고 온 세상에 이러한 힘을 부어주셔서 그들의 경배받기에 합당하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 절에서는 하나님께서 일어나서 이 모든 세상을 심판하실 터인데 그것은 온유한 자, 즉 하나님을 따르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함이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 절에 보면은 진실로 사람의 노여움은 주를 찬송하게 될 것이요 그 남은 노여움은 주께서 금하시리이다 라는 이 말씀 속에서 사람의 노여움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사람을 향해서 가지고 계신 그런 노여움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심판 때 인간들에 대해서 노하시고 그들을 심판하시는 것은 하나님께서 공의와 사랑으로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위엄과 능력으로 하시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궁극적으로 찬송할 그런 내용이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 남은 노여움은 주께서 금하시리다라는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 범죄한 인간들에 대해서, 부족한 인간들에 대해서 그의 진노를 다 쏟아놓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의 분노에 일부만 쏟아놓고서 일부는 남겨두심으로써 인간들 중에서 일부는 구원하신다는 그러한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사랑과 긍휼로 전 인류를 심판하시지만 그 중에서 하나님의 백성들과 또 하나님께서 남겨두기 원하시는 인간들을 남겨두셔서 우리로 하여금 완전한 진멸을 당하지 않게 하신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는 마지막에 모든 인류들이 모여 하나님을 찬송하는 그런 찬송의 근거가 됩니다. 십일 절과 십이 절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권면으로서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신 그런 언약을 지킴으로써, 서원을 지킴으로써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욱더 공고히 하고 굳게 지키라는 그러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사방에 있는 모든 사람도 마땅히 경외할 이에게 예물을 드릴지어다라는 말은 우리 주위에 있는 믿지 않는 사람들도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께 경배하는 존재가 되어야 한다는 그런 말로서 우리에게 권면을 마치고 있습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시는 그 길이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 속으로 들어가며 하나님을 점점 알아가며 저절로 하나님께 우러나오는 찬송으로 하나님을 경배하시는 여러분과 저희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지금부터 약 이 분 동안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래전에 아브라함과 모세에게 나타나셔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를 스스로 보여주시고 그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을 인도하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저희 삶 속에 함께 하시며 하나님의 그 선하심을 저희들에게 드러내 보여주시고 저희로 하여금 하나님을 바라보며 의지하며 저희 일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그 귀한 계시의 말씀과 또 하나님께서 저에게 깨닫게 해주신 그 하나님의 귀한 사랑과 은혜를 저희들이 마음속에 새기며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욱더 깊어져가는 그러한 은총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주시길 간절히 원합니다. 또 이런 과정을 통해서 저희가 점점 주님을 닮아갈 수 있도록 그런 은총을 베풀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모든 과정을 주관하시는 주님께서 저희로 하여금 순종하는 마음과 주님을 더욱더 사모하고 갈급하는 마음을 통해서 주님께서 우리로부터 부어주시는 그러한 은혜로 저희 영혼이 촉촉이 적셔지고 풍성해지고 참 주님이 주시는 힘과 활력으로서 이 땅 위에서 소명을 능히 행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도 저희와 함께 하시며 변함없는 사랑과 은혜로 저희를 붙잡아 주시고 함께 해주심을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여러분 주님께서 주시는 그런 힘과 능력으로 강건하여 주셔서 정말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하는 여러분과 저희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